아, 헐! 대박인데?
맞아. 나 잘못 골랐어, 진짜.
아, 귀엽네, 여기.
그지?
완전 귀엽네? 아, 그러면 일요일 날 뭘 갈까요?
내일이야.
내일이 일요일이에요?
오늘 토요일이잖아.
오늘 토요일이에요? 아, 오케이, 그럼 내일.
근데 진짜
짜잔. 들고 다녀야 돼, 기만 하는.
어. 아, 나도 찍어야 돼. 한국 사람도
맞아. 수영장 냄새.
없겠구나.
아, 좋다니까. 여기가 제일 많아요.
아니, 저기는 완전 개허접이야.
완전
나 차에 글라즈 보고서는.
마치 박물관 온 듯이.
이거 진짜 예쁜데?
와, 이거 너무 귀엽다.
되게 귀여운데? 아, so cute.
와, 이거 귀엽다.
근데 고기가 엄청 맛있대.
아, 그래요?
여기가 엄청. 아, 좀 허럽게 149원 비싸. B2, B2. 뽀뽀. 너무 귀여워.
와, 이거
애들 진짜.
왜 이 둘이 있을까? 제가 오늘 사온 거를 영상에다가 넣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몰을 두 군데를 갔는데 한 곳에 다이소가 있어가지고 프렌치 트위스트 머리용 핀인데 예전부터 해보고 싶은 머리였는데 핀이 없어가지고 못하고 있던 차에 발견해서 한번 사왔어요. 잘 될진 모르겠는데 머리가 워낙 층이 많아가지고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오늘 돈 많이 썼는데 먹을 거에 많이 써가지고 장 보는 데 많이 써가지고 그냥 이런 건 사소한 사치? 이거는 스타벅스에서 분색 커피를 하나 샀어요. 갈아달라고 했는데 제가 저번에 샀을 때는 갈려있는 걸 스타벅스 배달로 시켜서 샀는데 오늘 매장 가니까 필터를 어떤 거 쓰는지 이런 거까지 다 물어보고 기계를 어떤 거 쓰는지까지 다 물어보고 그거의 타입에 따라 다르게 그라인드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조금 더 맛이 나을까 하고 사봤습니다. 비쌌어, 이거. 60리알이니까 비쌌는데 이거 하면은 또 한참 먹으니까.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이런 유리잔 이거 이렇게 하면 잘 보이나? 시원하게 음료수 담아가지고 먹고 싶어서 커피 같은 거 여기다가 담아서 먹고 싶어서 훨씬 내용물도 잘 보이니까 시원해 보이고 그래서 이거 하나. 그리고 여기서 예쁜 식기들을 구하기가 좀 힘든데 그냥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식기를 발견해가지고 여기 파스타도 담아 먹고 카레도 담아 먹고 맛있겠다. 이거랑 같이 사실 사고 싶은 게 많았는데 돈을 함부로 쓸 수 없는 입장이기도 하고 오늘의 사치는 이 세 가지 아이템입니다.
<laughs> 아무튼 사봤습니다.
헐, 너무 달아.
아이, 만. 오늘 뭘 해야 할까?
Enough! Turn off the music! Everybody who I did not create, get out of my house right now!
덥습니다.
스텔라 아르투아. 아, 이거 맛있겠다.
이렇게 아, 이것 때문에 그러구나.
아, 진짜 반짝반짝되네.
세진이 뭐 시켰나요?
저는 shrimp 타코입니다.
슈림프 타코랑
맛있겠다, 근데.
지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세르진 잠깐만요.
세르진입니다. 이 세르진입니다.
세르진 잠깐만. 야, 긁어버려. 아, 되네. 없애버려. 됐다, 됐다.
오케이, 세진.
세지.
언니 포장 언제 했어요?
어제. <laughs> 아, 이거 말고, 야, 너 근데 이거 풀어봐.
아니, 뭐.
액세서라이즈 풀어봐.
아!
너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 거 맞지? 내가 진짜 얼마나 고민을 했는지 알아? 얘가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마음에 안 드는데 그냥 나 맞춰주려고, 아, 이쁘다, 이쁘다 하는 걸까 봐.
언니 이거 너무 이뻐.
그거랑.
어떡해요. 너무 고마워요. 이거 진짜 뭐 이거?
근데 너가 자꾸 어슬렁거리는 거야, 내 옆을. 그거를 몰래 결제해야 되는데. 이거는, 긁어봐.
이거 뭐야? 뭘까요? 귀여워. 반짝반짝. 반짝반짝. 오늘 이걸로 맛있는 거 해 먹어야지. 아, 소세지도 넣으려고 그랬는데. 김. 와. 김치!
지금 제 룸메의 화분을 제가 룸메가 비행 간 동안 물을 주기로 약속했는데 그래서 화분을 광합성을 시켜주려고 커튼을 치다가 화분이 깨졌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화분을 사러 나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진짜 사고 뭉치입니다. 사고 뭉치. 룸메 비행 갔다 오면, 아니 갔다 오기 전에 사놔야겠습니다. 언니 나왔어.
어? 아, 맞다. 나 이거 안 되지? 어?
아, 맛있어.
나는 진짜 뭐, 나는 뭐, 욕을 먹던 일단은 그 나의 소신을 갖고 일을 하고 싶어.
맛있다.
오케이.